자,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 의제, 강제, 추행죄입니다. 자, 법조문 일 항이 있고 이 항이 있는데 이 항은 최근에 신설됐습니다. 그래서 이 법조문을 비교할 때는 일 항과 이 항을 잘 비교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먼저 일 항을 보면 자, 십삼 세 미만자죠. 자, 그리고 이 항을 보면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자입니다. 그러면 십육 세 미만자는 누굴 말합니까? 우리나라에서 초등학생 말합니다. 초등입니다. 초등만 있는 건 아니죠. 유치원 다니는 애들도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미취학 아동을 말하고요. 자, 이 항은요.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자는 누굽니까? 중등이죠. 중딩. 고등 아닙니다. 중딩입니다. 중딩. 자, 다시 올라가서 십삼 세 미만자에 대하여 간음이나 추행을 하게 되면요. 아, 그것이 강간이라면 강간죄 예에 따라 처벌하고 유사강간이라면 유사강간죄 예에 따라 처벌합니다. 그리고 추행이라면 추행죄 예에 따라 처벌합니다. 이 예에 의한다는 말의 의미는 잠시 이따 보도록 하고요. 자, 일 항을 보면 십삼 세 미만자에 대하여 간음이나 추행을 한 자잖아요. 이 자로 돼 있고요. 이 항을 보면 자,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의 사람에 대하여 간음 추행을 한 십구 세 이상자입니다. 이게 주체죠, 주체. 따라서 일 항은 자, 이 자는 누구나 다 됩니다. 제한이 없어요. 연령에 제한이 없다. 두 번째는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자는 십구 세 이상의 자에 제한되죠. 성인입니다. 성인. 성인의 자에 제한된다. 따라서 이 이 항 같은 경우에는 십구 세 이상자만 처벌하기 때문에 자, 씨에프 십구 세 미만자는 형법으로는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없다. 무슨 얘기냐? 자, 이 일 항을 보면 십삼 세 미만자가 동의를 해요. 어? 나를, 나와 간음한, 나와 강간하는, 나와 성관계하는 거, 추행하는 부분에서 동의를 했다 하더라도 이 동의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는 처벌되는 거야, 무조건. 동의를 했다 하더라도. 자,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자가 동의를 해줬죠? 동의를 해줬다 하더라도 십구 세 이상자는 무조건 처벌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자가 동의를 했어요. 동의를 했는데 이때 동의는 십구 세 이상자는 처벌되지만 이 동의가 이렇게 가면요. 이 십삼 세 이상과 십육 세 미만자가 동의를 했다. 누구랑? 십구 세 미만자와 성관계를 하거나 또는 추행을 하거나 하는 부분에 동의를 했다면 이 자는 처벌이 안 돼요. 형법상으로.
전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십삼 미성년자 의제, 이 의제 강간죄, 강제추행죄를 처벌하는 이유가 그 다음 페이지 보호법익을 보면 나와 있어요. 자, 성격을 보면 십육 세 미만자, 정확히 말씀드리면 일 항은 십삼 세 미만이고 이 항은 십육 세 미만자잖아요. 이 정상적인 성적 발육이 보호법이라 했는데 그러면 일 항은 이해되죠? 십삼 세 미만자는 동의해줬다 하더라도 아직 어린 햇병아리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동의해줬다 하더라도 누구나 처벌하는 건 맞지만 그러면 이 중딩 애들은 동의해주면 십구 세 이상자가 건들면 보호법이 침해되고 십구 세 미만자가 건들면 보호법이 침해 안 되나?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든 십구 세 미만자는 현행법상, 형법상, 형법상 처벌 조항이 없다. 물론 이 친구가 이 중딩 애들을 폭행협박으로 강간을 해버리면 그건 강간죄로 처벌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동의라고 했잖아요. 동의. 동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형법상으로는 처벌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중딩 애들은 중딩 애들끼리 놀아라. 근데 중딩 애들끼리 아니잖아요. 그렇죠? 십구 세 미만자는 고등학생도 있는데 그러니까 중학생끼리 놀거나 중학생, 고등학생끼리 놀아라. 괜히 성인들과 놀지 말고 그런 뜻인가? 그것도 내가 이해를 안 가네. 그렇죠? 그것도 이해 안 간다. 요즘 티비를 나오는 거 보면 이 중딩, 고등 애들이 무슨 무슨 룸, 룸빵에 가가지고 논다는 거야. 근데 그 룸빵에 가서 노는 것이 이 그냥 건전하게 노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언론에 많이 노출되기도 하는데 참 문제입니다. 어쨌든 법을 이따위로 만들어 놓으니까 참 그렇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보시면 일 항을 보면 일 항은 십삼 세 미만자다. 이 항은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자다고 하는 것이고, 주체를 보면 일 항은 자이지만 이 항은 십구 세 이상자. 특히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십구 세 이상자. 그래서 십구 세 미만자는 처벌, 현행법상 처벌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인데 이것을 출제자가 알았는지 바로 문제를 내버렸어요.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 기출문제 나와 있죠. 최근에 나온 기출문제인데 여기 보시면 자, 이천이십 년도 형법이 개정됩니다. 자, 십팔 세, 만 십팔 세 자가 만 십오 세 사람을 동의를 받아 성교행위를 했을 때 처벌이 가능해졌다. 뭐가 틀렸어? 이게 틀렸지? 이게 십구 세로 바뀌어져야 돼요. 그치? 그러니까 십구 세 미만자는, 십구 세 미만자는 처벌이 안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틀렸다. 이거예요. 자, 됐고. 그리고 예비모죄 처벌하는 조항이 있고요.
자, 개정된 이유 한번 읽어보시고 법제처에서 이 법을 만들 때 이렇게 이, 이 항을 만들 때 이 항을 만들 때 그 왜 만드는 그 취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성격에서 정상적인 성적 발육이라고 하니까 이 아이들의 동의가 있든 없든 가리지 않고 무조건 처벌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주체는 말씀드렸듯이 일 항은 제한이 없지만 이 항은 십구 세 이상자만 됩니다. 십구 세 이상자만 되고 십구 세 미만자는 처벌되지 않습니다. 객체 받고요. 행위 받죠? 수단 방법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계 위력을 썼든지 그리고 동의를 받아도 죄가 된다는 거 위에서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자, 이 항을 보시면 그렇지만 처음부터 폭행협박이라고 하는 건 뭐죠? 최협의죠. 최협의 폭행협박을 썼다면 그것은 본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강간죄나 추행죄가 됩니다. 어쨌든 형량은 똑같아요. 형량은 여기 보시면 어 뭐 형량은 여기 보시면 예에 의한다 했기 때문에 강간이 예에 따라서 처벌하고 추, 추행이 예에 따라 처벌하기 때문에 형량은 똑같지만 죄목이 달라져요. 여기는 의제강간죄고 앞에 것은 강간죄고 죄 법조문이 달라진다. 자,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십이 세 소년에게 수면제를 타가지고 어, 간음을 해버리면 강간죄에 이백오십칠 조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됐고, 자, 밑에 판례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그렇죠? 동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십삼 세 미만자의 경우에는 본죄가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 판례도 십삼 세 미만자라고 하는 것을 알고 간음을 해버리면 본죄가 됩니다. 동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처벌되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폭행 협박을 한다든지, 그렇죠? 의사에 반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그렇죠? 왜 수단 방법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폭행 협박이 있다 하더라도, 이때 폭행 협박이라고 하는 것은 최협의가 아닙니다. 최협의가 돼버리면 써볼까? 그건 강간이 돼버리기 때문에요. 최협의 아닌 폭행 협박을 쓴다든지 의사에 반하더라도, 즉 동의가 있다 하더라도 처벌되기 때문에 이건 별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즉 내가 저 여성이 십삼 세 미만의 부녀라고 하는 것을 알고서 건드리면 본죄가 된다, 이 뜻입니다. 자, 올라가서 자, 미수 나와 있죠. 본죄는 미수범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없지만 없지만 다시 올라가서 여기 보세요. 여기 미수 처벌 조항이 없잖아요. 삼백오 조 하나, 삼백오 조의 삼, 두 개밖에 없잖아요. 미수가 없죠. 미수가 없지만 여기서 예에 의한다 했습니다. 그 예에 의한다 했는데 여기서 이 강간이나 유사강간이나 추행은 전부 다 뭐가 있어요? 미수가 있잖아요. 미수를 처벌하고 있기 때문에 예에 의한다는 말의 의미는 미수까지도 같이 처벌한다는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판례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와서 보시면 미수는 없지만 예에 의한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미수도 처벌하는 취지로 해석을 해야 한다는 것이 학설과 판례입니다. 그 판례 봅니다.
자, 요 학원 승합차 사건 나와 있죠. 중요한 판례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여기 예에 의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법정형뿐만 아니라 미수 동그라미 또 그 예에 따른다는 취지로 해석을 해야 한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석한다 하더라도 유치 해석이 아니다는 판례입니다. 이 판례는 총론 죄형법정주의에서도 나옵니다. 그런 내용이고 색깔 칠해볼까요? 여기 색깔, 여기 색깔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가보시면 자, 열한 살 된 아이, 열한 살 된 아이를 간음하려고 하다가 미수에 그쳤다라고 했을 때 의제 강간죄 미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은 그랬어요. 피고인하고 피고인 측 변호사는 아니 실정법이 없다, 미수가. 실정법이 없으니까 무죄다 하는 거예요. 무죄. 그렇죠? 그 당시에는 예비모도 없었, 없었으니까 했지만 법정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대법원에서는, 대법원에서는 미수를 인정을 했죠. 자, 주관적 요건입니다. 일 항이 되려면 십삼 세 미만자라는 걸, 이 항이 되려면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자라고 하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야 고의가 성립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착오가 있으면, 착오가 있으면 고의가 조각됩니다. 그런 것은 읽어보시면 돼요. 자, 판례 보죠. 자, 본죄가 성립을 하려면 자, 고의만 동그라미만 있으면 됩니다. 주관적 요건만, 주관적 요건으로서의 고의만 있으면 되는 것이지 동기나 목적 이런 것까지는 필요하지 않는다. 왜? 본죄는 목적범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남학생, 남자네, 남자. 초등학교 담임교사 남자가 남학생의 성기를 만지네. 이것도 변태네요. 자, 성기를 만졌다 동그라미. 그러면 객관적으로 어, 누가 보더라도 추행이 되는 거죠. 어, 뭐 동기나 왜 만졌느냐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피고는 그래. 아니 내가 만진 이유는요 다른 데 있는데요. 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객관적으로 어, 이, 이 사람의 의사에 반하는 중요 부위를 만지면 추행이 됩니다. 자, 페이지를 다시 한번 와봅니다. 자, 여기 보면 초등학교 기간제 교사가 손을 넣어서 배와 가슴을 만졌다라고 했죠. 당연히 추행이 되는 겁니다. 다시 원위치 하시고, 자, 마지막 판례를 보게 되면 이 판례는 총론 시간 고의범 파트에서 출제가 여러 번 되었던 것이고 최근에 여러 시험에서 출제가 되었었는데 이 미성년자 의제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다 다시 한번 실어놨습니다. 자, 보죠. 자, 피고인이 이 십이 세 여자 아이를 강간하였다 하여 지금 성폭력처벌법으로 기소된 사안이었는데 이 이제 갑하고 이 십삼 세, 십이 세 여성이 이제 처음 만났어요. 자, 강간할 당시 그랬습니다.
자, 오히려 자신을 중학교 일 학년생으로 열네 살이라 말하였고, 열네 살이라 말하였고, 자, 중학교 일 학년 학생으로는 큰 편에 속하는 체격이었다. 중학교 일 학년이면 이제 열두 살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여학생이 나는 열두 살이 아니고 열네 살이라 나이를 올려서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여학생이 좀 큰 편이었습니다. 체격이 좀 컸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텔로 들어갈 때에 관리자로부터 특별한 제지를, 제지를 받은 바가 없었다 라고 했을 때 이 피고인이 이, 이 여성과 성관계할 때는 아하, 이 여성이 십삼 세 미만이구나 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나요? 그렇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고의 탈락이기 때문에 이, 이 십삼 세 미만자로 처벌할 수 없다 라는 판례입니다.